네, 이번에 배우실 카드 마술입니다. 이것만큼 쉬운 마술이 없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일단은 카드 하나를 고르게끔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자, 이 카드, 자, 이 카드 기억하게 합니다. 자, 관객이 기억을 했겠죠? 자, 그리고 카드를 중간쯤에 잘 놓습니다. 자, 여기 카드 잘 넣고 컷을 좀 해봅니다. 컷을 좀 해보고, 이거는 이제 관객에게 카드를 넘겨서 컷을 하게끔 해도 상관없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. 자, 카드를 한번 찾아볼게요. 관객의 카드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어디 보자. 관객 카드는, 여기 있네요. 바로 찾았습니다. 관객의 카드는 바로 4 스페이드입니다. 4 스페이드. 맞죠? 감사합니다.